오늘은 뻔하지 않아서 아마 처음 보실지도 모르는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죠요. 먼저 계란 4개를 깨뜨려주세요. 요렇게 깨뜨린 계란은 노른자만 건져내 밀폐용기에 따로 담아두고요. 양조간장 1스푼, 참치액젓 1스푼, 소주 1스푼을 넣어주고 물엿이나 올리고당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요렇게 만든 소스를 노른자에 가만히 부어주시는 거죠. 뚜껑을 덮은 뒤 냉장고에 넣어 최소 2시간 이상 숙성해주시기만 하면 된답니다. 일단 시간이 좀 걸리는 계란은 요렇게 준비해두고요. 다듬어 깨끗하게 씻은 부추는 한 줌 정도 쥐어 끝을 가지런히 정리해주세요. 헝클어지지 않도록 위쪽과 중간쯤을 실로 묶어 딱 고정해주시면 되거든요. 가지런한 부추가 포인트이니 너무 꽉 묶지 마시고 적당하게 고정해주시기만 하세요. 넓은 팬에 물을 좀 끓여주세요. 자작하게 말이죠. 그리고 소금을 약간 넣어준 후에 묶어놓은 부추를 뿌리부터 먼저 넣었다가 조금 후 모두 넣어 살짝 숨이 죽었다 싶을 때 바로 꺼내서 찬물에 여러 번 헹궈주시면 되거든요. 물기를 꽉 짠 후 5, 6cm 정도 길이로 썰어 놓아주시면 밑준비는 다 끝난 거지 말입니다. 자, 요걸 어떻게 먹냐면요. 밥 공기에 따뜻한 밥을 적당히 좀 퍼서 담아주고요. 밥 위에 잘라놓은 부추를 삥 둘러 쪼로로록 올려주세요. 이미 각 맞춰져 있는 부추라 요 작업 그렇게 어렵지도 오래 걸리지도 않는다고요. 요 정도만 해도 이쁘지요? 가운데 이 부분에 뭐 들어갈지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맞아요. 아까 소스에 절여 냉장고에서 숙성시켜둔 노른자를 꺼내 살포시 올려주실게요. 소스도 적당히 떠서 부추 위에 뿌려주시고요. 참기름 한 스푼, 통깨 약간 올려주면 진짜 비주얼 짱인 부추덮밥이 이렇게 완성. 뭐라고요? 보기는 이쁜데 솔직히 안 해먹을 것 같아서 그냥 부추전이나 해먹을란다고요? 어우야, 사실은 저도 그래요. 근데 요리 채널 꼭 해먹으려고 보나요? 저랑 이렇게 노닥거리려고 볼 때도 있는 거지, 안 그래요? 그래도 이왕 준비한 거 요걸로 술안주 버전도 갈채드려 볼게요. 잘라놓은 부추를 한 줌 정도 두툼하게 쥐어 뭉쳐주시고요. 작은 종지에 올려준 후 가운데를 오목하게 눌러 다듬어주세요. 이 위에 절여진 노른자와 소스를 뿌려주신 후 참기름 통깨 뿌려주면 끝이에요. 부추는 아삭아삭하고 짭조름하고 고소한 계란 노른자와 기가 막히게 어울린답니다. 노른자 터뜨려 부추 찍어 드시면 주종을 막론하고 술이 술술 들어간다고요. 손님 초대 요리로는 진짜 굉장히 뜨거운 반응이지 않겠습니까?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